오백만 원으로 하루 오십만 원, 대한민국 평균 소득 삼백사십만 원. 이 재테크는 근로소득을 제외한 하루 순수익이 오십만 원, 내가 일하는 시간에도 하루 오십만 원씩 이십이 일 한 달이면 천백만 원. 매일 똑같은 삶을 사는 우리에게 근로소득 외에 어떠한 수익도 발생이 되고 있지 않는 요즘, 주식을 하던 코인을 하던 부동산을 하던 돈을 벌기 위해 시작했던 투자가 손실의 끝으로 깡통이라는 사실. 하지만 이제 바꿔드리겠습니다. 상승과 하락의 양쪽에서 다 수익을 볼 수 있다면 믿어보시겠습니까? 달러 값의 상승, 유로화의 하락, 달러 값의 하락, 유로화의 상승, 달러 값에 가치 투자를 하면서 어느 방향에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쉬운 거래로 딱 하루에 오십만 원씩 여러분의 계좌의 풍요로움과 회사원, 자영업자, 주부분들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환율 거래로 매일 오십만 원씩 내 계좌의 변화를 가져가세요. 변화의 시작에 여러분이 지금 즉시 가입만 하셔도 투자지원금 백 달러, 십삼만 원 무료 지급과 동시에 청담동 선물의 신으로 불리는 저의 정보 공유방까지 무료로 입장. 먼저 눈으로 보십시오. 이 모든 혜택은 눈으로 보고 나서 결정할 수 있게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